예, 일단 홈에서 승점 챙겼기 때문에 만족하고 끝까지 선수들이 우리 울산 팬을 위해서 꼭 승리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으로서 우리가 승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오늘 좀 더 잘못된 점을 보완해가지고 계속해서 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렇죠. 지금 뭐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우리 팀이 준결승 6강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팀이 준우승을 하고 나서 선수들 모두가 자신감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도 있고 거기에서 우리 팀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상승세가 이어진다면은 이보다 더 좋은 플레이가 아마도 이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지금 분위기는 우리 팀은 상당히 상승세입니다. 선수들 분위기도 좋고 오늘은 이제 서로가 상대를 다 알고 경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 김신욱 선수는 또 잘 아다시피 신장이 크고 제구가 있는 선수다 보니까 오늘 경남에서 1대1 대인 마크로서 계속해서 어느 위치든지 가리지 않고 따라 붙었기 때문에 그걸 좀 김신욱 선수가 후반전 때는 저희들이 이제 그걸 알고 전반전 때는 알고 있으면서 이 전달이 잘 안 돼가지고 이제 김신욱 선수가 사이드로 좀 움직여주면 사이드에 있는 우리 윙 포워드들이 중앙으로 들어오게끔 후반전에 그렇게 좀 우리가 미팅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그게 조금 이루어지는 바람에 공간도 많이 생겼고 또 앞으로도 우리 본인 김신욱 선수도 좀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상대가 알고 타이트 마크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자기가 움직임을 해야 될 건가도 오늘 많은 걸 배웠을 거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런 점을 좀 더 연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선수들이 다 단계를 밟으면서 올라오면서부터 말하지 않아도 선수들이 다 우러나와서 했던 한마음이 돼가지고 다 뭉쳐서 더 자기의 모습보다 자기의 실력보다 더 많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고, 지금은 없지 않아 그런 게 묻어 있는 것 같아요. 또 팀이 선수들이 많이 바뀌지 않았고 지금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묻어 있고, 또 우리가 초반에도 승점을 많이 쌓아야 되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또 그런 향수나 그런 부분에서 좀 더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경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